어, 사성 장군들은 다 아웃. 그다음에 삼성 장군 중에서 계엄에 조금 연관 있는 사람들은 아웃. 예를 들어 합참에 보면 육해공군 삼성 장군들이 많이 있는데 합참에 있는 장군들은 또 배제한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해군이나 공군 같은 경우는 삼성 장군이 다 해봐야 총 삼 명 내지 사 명, 뭐 오 명 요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인원들을 이리저리 빼고 나면 결국 뭐 참모총장이나 이런 자리에 갈 수 있는 사람들은 극히 제한이 되는 거죠. 그러면 그 극히 제한되는 그 인원에 대해, 대한 어떤 뭐 지휘관으로서 또는 고위 사성 장군으로서의 여러 가지 그 구성 요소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에 과연 이 사람이 다 합격점을 받았나, 단지 그냥 아무것도 해당 사항이 없기 때문에 참모총장이 되고 또는 합참의장이 되는 이런 모양새는 좀 아닌 것 같거든요. 적어도 합참의장은 사성 장군으로서 일정 기간 근무했던 인원들이 오는 것이 군 전체를 봤을 때 매우 그 그래도 바람직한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사성 장군을 임명하는 것은 어, 다른 어떤 것보다가도 이 사람들이 전쟁이 일어났을 때 우리 군이 적과 싸워 이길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뭐 리더십, 지략, 지혜, 전술적, 전략적 식견을 가지고 있느냐, 이제 이런 것들이 핵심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이 중심이 돼야지만이 우리 군이 강해질 수가 있는데, 군인으로서의 본질적인 그런 부분이 아니라 다른 측면의 요인들이 자꾸 개입이 돼서 그것이 인사를 결정짓는 요인이 되면 우리 군이 강해지는데 과연 이것이 도움이 될까라고 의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 어, 우리가 좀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 예측 불가라고 하지 않습니까? 미국의 사성 장군이 약 사십여 명이 있다고 하는데, 물론 트럼프 대통령도 들어와서 자기가 평소에 마음에 안 들었던 사성 장군 몇 명을 잘랐죠. 음.